안녕하세요, 핸드드립맨입니다. 이케이사십삼이나 이케이케이사십삼의 뒤쪽에 보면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. 저 나사는 정전기 방지 나사라고 하는데, 정전기에 여기에 있는 이 나사는 정확히 본체, 그라인더 본체에 정전기가 남아서 요 그라인딩 후에 미분 등이 달라붙는 걸 방지하는 나사예요. 보통 구리선으로 저기에 연결을 하고, 네, 지금 연결하고 있죠. 네, 나사를 잠궈 주시고 그냥 일반 구리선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때 화면을 보시면 콘센트의 측면, 저 동선 있죠. 안쪽에 콘센트 그 꽂는 곳에다가 코에다가 하는 게 아닌 이 측면에 있는 구리선에다 연결하는 거예요. 그 지금 손으로 가리키는 구리선 있죠. 거기에 이 선을 잘라서 연결하셔도 되고 전기가 오진 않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선물을 하나 받았는데 저 구리선에 연결되어 있는 거, 저 돼지코는 연결을 해도 돼지코는 아무 일을 하지 않습니다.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돼지코 하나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셨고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구리선끼리 이렇게 맞닿으면 본체에 정전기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보면 그 그라인딩 할 때 컵 고정대에도 그런 그 선이 있어요. 이렇게 철심 같은 게 박혀 있습니다. 그걸 이용해서